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50과 천사처럼 찬양하는 제자 대림절 세 번째 주일 찬양하는 천사 모빌 만들기 선생님과 해볼게요. 오늘의 준비물은 그림 자료, 테이프 준비되었나요? 선생님과 함께 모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천사부터 뜯어볼까요? 천사부터, 예쁜 천사부터 먼저 뜯어보겠습니다. 자, 우리도 찬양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천사가요. 우와, 멋지게 찬양할 건가 봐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치네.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찬양 잘할 수 있지요. 자, 이렇게 짜잔 그림 자료를 뜯고 빙글빙글빙글빙글 달팽이처럼 생긴 이 종이는 천천히 차례차례, 자, 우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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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보면, 자, 어떤 그림이 나올까요? 쪼쪼쪼존 쪼존쪼존. 천천히 뜯어야 돼. 찢어지지 않게 우리 친구들 천천히 뜯으면 이 종이가 모빌처럼 될 거예요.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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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아이고, 짜잔 짜잔, 이렇게 모빌. 자, 우리 친구들 준비되었죠? 스티커가 빠졌네요. 우리 친구들 스티커도 준비해 주세요. 자, 스티커를 먼저 여기에다가 꾸며줄 거예요. 반짝반짝 예수님 별 아름답게 비치네. 와, 자, 별도 붙여보고요. 짜잔. 그 다음에 천사 머리에다가 여기 있지요. 이 안에 있는 달팽이 저 안쪽에 있는 것을 여기 머리에다가 이렇게 해서 테이프로 붙여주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찢어지지 않게 앞에도 하나 붙여주고 뒤에도 하나 붙이면 더 튼튼하게 될 것 같아요. 짜잔. 자, 스티커도 붙였으니 짜잔! 모빌 완성! 반짝반짝 예수님 별. 우리 천사가 예수님을 기다리며 찬양했거든요. 우리 친구들도 천사처럼 예쁘게 멋지게 찬양해요. 믿음으로 콩콩콩 부모님과 함께해요. 안녕.